안녕하세요. IRC 교육 영어 상담 선생님 엘라라입니다. 아이가 초등학생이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입시 영어의 방향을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입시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첫째, 수행평가가 대입평가의 핵심 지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신 성적은 물론 학생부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에 기록되어 학종의 당락을 좌우합니다. 중요한 건 이제 숙제 제출이 아니라 수업 시간 내 실시간 말하기 쓰기 평가가 주를 이룬다는 점입니다. 둘째, 논서술형 평가의 확대입니다. 정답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글로 표현하는 힘이 요구됩니다. 현재 초등 고학년 아이들이 대학 입시를 치를 시점에는 수능 논술형 평가 도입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학원들은 준비되어 있을까요? 상황에 맞는 어휘 선택, 주장과 근거를 갖춘 말하기와 글쓰기, 상대의 논리를 꿰뚫는 비판적 사고력, 이런 능력은 단순한 설명이나 문제풀이로는 결코 길러지지 않습니다. 의사소통 중심 수업과 영어 사용 환경, 충분한 연습 도구, 이 모든 요소가 갖춰진 교육 시스템과 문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IRC 어학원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IRC는 국제 영어교사 양성기관인 TESOL센터와 케임브리지 TKT 프랩센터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정통 영어교육 노하우를 갖춘 학원입니다. 수업은 짝활동, 발표, 토의, 토론 등 학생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문법, 어휘, 영어의 6대 영역을 유기적으로 통합한 의사소통 중심 수업과 체계적 관리로 수능 내신은 물론 논술과 면접까지 아우르는 흔들리지 않는 영어 실력을 만들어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은 미래의 약속이 아니라 그동안의 입시 결과와 현재 아이들의 실전 영어 능력으로 이미 증명되고 있습니다. IRC 어학원에 보내주세요. 아이의 영어 능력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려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